자, 반갑습니다. 랜드멘토 부동산아카데미 원장 박우상입니다. 자, 오늘도 코로나19 두려워하지 말아라. 겁먹지 말고 또 여러분들 또 활동을 자제를 많이 받습니다. 이럴 때 우리 랜드멘토 TV에서 여러분들이 시간 날 때 유튜브를 보시면은 기운도 드리고 또 공부도 하고 투자처 상담도 해주고 여러분들 하여튼 부자 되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광고를 또 유튜브를 찍어서 여러분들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보시고 구독, 좋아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현재 부산, 울산의 중에서 지금 이제 간절곶 주변이죠. 간절곶 진하해수욕장 나사리 주변이 이제 관광단지 진흥지구로 이제 많이 용역을 하고 있는데, 그 주변이 이제 계속해서 부산, 울산, 그렇죠. 생활권으로 지금 중심지로 변하고 있습니다. 관광권의 중심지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있는 여러 가지 펜션이라든지 지금 현재 카페라든지 또 막 여러 가지 이제 관광사업, 음식점이라든지 횟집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성향을 하고 있지만은, 그리고 이제 지금 계속 큰 업체들이 그 간절곶 주변으로 해서 지금 업체가 지금 들어오면서 카페를 아니면은 펜션을 지어서 지금 성업을 하고 있다는데, 제가 이제 그 주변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근데 그 사람들이 왜 이렇게 들어와서 그 지역에 이제 또 이렇게 관광 사업을 진행을 하는지 이런 것들에서 한번 간단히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요, 이제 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진하해수욕장, 여기 간절곶, 그렇죠? 요 나사해수욕장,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에너지융합산업지가 들어오는 동네, 이제 여기를 이제 제가 오늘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여기가 이제 첫 번째는 31번 신설도로가 개통이 됐습니다. 자, 그게 이제 개통이 됐다는 겁니다. 요 도로거든요. 자, 외곽 고속순환도로에서 칠암하고 문동으로 와가지고, 그렇죠. 임랑을 거쳐서 서생을 거쳐서 이렇게 올라오는, 예.
들어와서 진하해수욕장을 지나서 이 광양으로 해서 이게 쭉 올라가면 이제 태화강까지 올라가는 거죠. 이 도로가 개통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에 서생교차로, 신암교차로, 여기 광양교차로가 이제 세 개의 교차로가 만들어졌는데, 이것이 만들어지면서 첫 번째는 이 지역이 이제 접근성이 좋아졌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복합 복선철도지요. 동해남부선 복선철도가 이제 개통이 임박했다. 개통이 임박했다는 겁니다. 내년 3월에서 원래 이제 3월이나 이제 3월에 개통한다더만은 6월쯤 되면은 이제 개통이 완전히 된다. 이제 이런 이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입니다. 이렇게 이제 올라오죠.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제 자천역이 있고, 그다음에 월내역, 그다음에 서생역, 이렇게 올라가면서 남창역, 망양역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럼 울산역까지 올라가게 돼요. 이 도로가 이제 여기에 이제 관광객을 실어나르는 그런 역할을 할 거다 해서 요 역할로 인해서 이제 주변이 요 이제 부산 생활권에서 계속해서 가까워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또 이제 큰 도로로는 이렇게 부산의 외곽고속순환도로가 열렸다는 거죠. 큰 도로는. 그리고 이제 또 김해에서 넘어오는, 양산에서 넘어오는 국지도 60번 국지도가 또 이렇게 또 열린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지금 이제 그 지금 낙동대교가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게 이제 만들게 되면은, 이게 개통되게 되면은 완전히 이제 또 동에서 서로 열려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이 지금 인해서 이제 부산하고 이제 동서쪽에 있는 인구들이 이제 요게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자, 외곽고속순환도로를 타고 와가지고 좌회전을 우회전을 하면은 동부산 관광단지입니다. 근데 이제 동부산 관광단지는 이제 그 주말이 되면 차가 너무 정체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 갈까 말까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좌회전을 해서 간절곶 쪽을 많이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또 세 번째는 이제 지금 울산시와 울주군에서 자족 정주권 도시를 해가지고 이 지역을 이제 관광단지 사업에 대한 용역을 하고 있다. 여기 용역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오시리아 관광단지가 한 110만 평 정도 되는데요. 그 정도 규모는 안 되더라도 여기가 이제 미니 약 한 56만 평 정도 되는 미니 관광단지로 조성을 하겠다고 해서 지금 용역인데 내년에 이제 상반기 되면은 그 용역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연 300만 명 정도의 관광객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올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스템을 갖추는 그런 이제 관광단지를 만들겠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지역이 관광단지가 된다라고 가니까 이제 요 주변이 이제 또 스마트팜, 이렇게 스마트팜입니다. 스마트팜 이제 실증단지가 이제 여기 서생, 여기 서생역과 서생 교차로 있는 부분과 여기 보면은 삼평뜰이 있습니다. 이 삼평뜰 두 군데를 스마트팜 청년 창업 스타트업을 가지는 이런 이제 스마트팜 스타트업 도시를, 신생 도시를 또 자족 도시를 만들겠다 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는 이 지역에 이제 뭡니까? 저 유명한 카페들이 또 하나하나씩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헤이베르라 하는 관광농원에 의한 이제 카페가 아주 대규모 카페가 지금 성업을 하고 있고, 또 이쪽에 보면은 호피폴라라는 또 이제 웨이본의 2호점을 또 가지고 있고요. 또 이런 이제 또 뭡니까? 지금 루트 31이라는 약 연면적이 800평 정도 되는 규모의 루트 31이라는 지금 또 그 대형 리조트 카페를 지금 오픈할 단계에 지금 다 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또 에너지 융합산업단지 해가지고 31만 평의 에너지 융합산업단지가 지금 이제 한창 조성하는 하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입주가 되면은 또 요 지역이 또 달라지거든요. 원전 해체 사업도 일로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울산이 이제 인구가 일로 와서 생활을 오는 거는 3, 그렇죠? 부산 쪽하고 이쪽에서 올라오는 생활권이 7, 3대 7 정도로 이쪽에 부산 쪽에서 올라와서 생활권으로 가지는 것이 훨씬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지역이 이제 지금 현재 그 상당히 각광을 받는 동네다. 이렇게 앞으로도. 그런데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일광이나 뭐 철마나 또 자천역 주변이나 이런 데는 1, 2억 들고 가서 우리가 투자할 때는 아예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지금 일광이나 이런 데 자천에 비해서는 이제 우리가 뭡니까, 시세로 따지자면은 현재 한 뭡니까, 한 4분의 1, 뭐 심지어는 뭐 5분의 1, 뭐 이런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금액이. 그래서 이제 보통 보면은 이제 우리가 시세를 보자면은 이 강변을 끼고 있는, 해변을 이렇게 끼고 있는 이제 view가 잘 나오는 데는 물론 또 작은 평수는 1,000만 원짜리도 있고 또 이러지만은 어지간하게 발품을 팔아서 움직이면요, view도 좋고 좋으면은 200만 원대도 얼마든지 있거든요, 요 동네는요. 그래서 이제 어지간하게 이제 바다가 보이는 view 좋은 것도 발품만 잘 팔면은 좋은 땅 얼마든지 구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아니면 이 동네 오면은 만일에 이제 자연녹지 같은 이런 동네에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에 농지 연금용으로 쓰겠다. 또 아니면은 내가 여기다가 농지에다가 농막을 해서 세카나하우스를 만들겠다 하면은 아직까지 4, 50만 원대 땅들이 얼마든지 있다는 겁니다. 여기는요. 우리가 그 자천이나 예를 들어서 일광이나 이런 동네에서는 상상도 못, 뭐 이렇게 명함을 1, 2억 가지고 와가지고 부동산에 가서 이 명함을 못 내면 밀거든요. 그렇지만은 아직까지 이 동네에는 그런 물건들이 내가 입맛에 따라서 펜션할 부지, 또 카페할 부지, 또 농지로서 또 활용할 부지, 또 산으로서 산림경영관리사를 해서 또 할 부지, 이런 것들이 입맛대로 잘 발품만 잘 팔면 된다. 두 번째는 이 범위가 아주 넓다는 겁니다. 여기는요. 여러분들 범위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일광이라든지 가면 범위가 좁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자천도 그렇고 임랑해수욕장 주변도 그렇지만은 여기는 범위가 허가를 낼 수 있는 범위가 넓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미래의 지향적인 이제 가치가 얼마든지 더 있다는 거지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나중에 이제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그걸 찾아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겠지만은 대충 이야기하면요. 여기가 울산 서생역입니다. 여기 이제 서생교차로고 여기가 이제 에너지 융합산업단지거든요. 이게 이제 과거에는 이렇게 구도를 올라왔어요. 이렇게 구도를 올라왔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바로 와버립니다. 예, 바로 와가지고 신암에서 들어오거든요. 이렇게요. 다 4차선으로 다 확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생면사무소가 있는데 이제 이 도로가 이제 뒤로 나가는 거는 제가 가지 말라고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죽은 도로입니다. 사도입니다. 이제 이렇게 나와서 앞으로 가야지 뒤로 가지 말아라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요렇게 보면요, 이런 것들이 전부가 자연녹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런 곳들을 이제 요런 데가 이제 투자처거든요. 요런 데가. 그런데 이렇게 넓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연녹지는 또 자연녹지대로 건폐율가 있지만은 이 또 보존녹지를 해가지고도 다 보존녹지도 허가가 안 나는 건 아니거든요. 이쪽 동네는. 자, 그래서 이 지금 보시면요, 이렇게 넓습니다. 예, 이렇게 넓게 이제 요런 데까지 올라가면 이제 여기는 이제 공원이나 유원지가 되겠죠. 이런 데는. 그렇지만은 이런 데는 지금 전부 다 이렇게 넓게 분포되어 있는 이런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다 허가 나는 데거든요. 이거는요. 예. 지금 체크해 놓은데 이런 데는 다 허가가 나는 데거든요. 이런 데는 이제 공원이니까 이렇게 어렵겠지만은, 아무튼 여러분들 이런 요 동네에 가서 조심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바닷가니까 요 동네에서는 이 지금 해안도로 있죠. 위쪽에 일주도로가 있는데 이 일주도로 아래쪽에는요, 이제 경관 녹지라는 게 있습니다. 경관 녹지. 예. 요거는 또 허가가 안 나니까 이런 거 반드시 잘 봐야 되고요. 또 수변이라는 게 따라갑니다. 수변 경관이라는 게 있거든요. 바닷가 주변에 경관 지역이 있단 말입니다. 요런 데는 층수 제한합니다. 11m로. 그래서 녹지를 30% 이상을 해라. 또 특화 수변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건 이제 우리 학교 주변이라든지 이런 데는 이제 우리가 우리 학교 자체 주변의 인근 지역은 또 특화 수변 경관 이런 식으로 또 권리가 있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런데 요 위에 일주도로 위로는 또 이제 경관이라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잘 조심을 해야 되고, 근데 될 수 있으면 자연 녹지를 해야 허가 부분이 이제 이렇게 좀 쉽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또 보전 녹지도 허가가 납니다. 요 동네는 보전 녹지면서 보전산지면서 공인용산지라도 대한민국에서는 이 동네는 허가가 납니다. 예. 이 동네는 이제 허가 나는 이유가 있습니다. 2004년도까지는 저 지역이 개발제한구역이었습니다. 근데 2004년도가 되면서 저기가 그 개발제한구역이 해제가 됐다는 거지요. 그래서 이제 개발제한구역에는 산이 보전산지고 공인용 산지인데, 그게 이제 개발제한구역이 해제되면서 산림법에서 의한 산지관리법에 의한 보전산지와 공인용 산지가 해제가 안 됐었어요. 그 당시에는요. 그래서 지금 요 동네는 판례에 의해서, 예, 조례에 의해서 허가가 난다는 것을 가지시고, 그래서 넓게 분포되어 있는 데에서 이제 발품만 잘 팔고 공부만 좀 열심히 하고 부동산 열심히 쫓아다니 들어가 보고, 이제 그리고 지역의 정보 좀 잘 찾으면은요, 이 동네에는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투자할 곳이 많다는 것을 제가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